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12월 21일 토요일 새벽 예배를 주님께 드리겠습니다. 묵도하시겠습니다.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새벽에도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게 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평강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심령 가운데 주의 은혜와 평강을 부어 주옵시고 온전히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진리로 우리의 심령을 깨우쳐 주옵시고 늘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새벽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서 주장하여 주시길 원하옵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115장 찬송하신 후에 우리 김영인 권사님 대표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찬송가 115장입니다.
115장 기쁘다 구주 오셨네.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아라 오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이 세상에 만물들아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온 세상 죄를 사하러 주 예수 오셨네. 죄와 슬픔 몰아내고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은혜와 진리 되신 주 다 주관하시니 만국 백성 구주 앞에 다 경배하여라, 다 다 경배 경배하여라. 아멘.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오늘 새벽에 깨우셔서 주님 앞에 나서 예배하고 찬양할 때 주님께서 항상 함께 해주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우리 힘으로는 살 수 없는 이 세상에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은혜를 준 줄 믿습니다. 아버지 우리들의 믿음에 자라나오나 치우지 않도록 주님 항상 함께 해주시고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아니면 살아갈 수 없음을 다시 한번 느끼며 주님 우리 노동날 교회에 아버지 축복해 주실 줄 감사합니다. 아버지 주님 함께해 주셔서 너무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새벽부터 밤늦도록 주님을 영광 받아주시고 아버지 영광 돌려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너무도 감사한 것은 또 이렇게 우리 목사님 모셔서 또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 것을 볼 때 너무도 감사합니다.
아멘.
주님, 우리 그 목사님 말씀 듣고 우리가 또 날마다 살아가는데 힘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영광 돌려 줄 줄 믿습니다. 우리 힘으로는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기에 주님 함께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영광 돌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교회 유치부에서 당회에 이르기까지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은혜를 주셔서 아버지 영광 돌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유치부들 아버지 함께 하시고 아버지 은혜를 주셔서 아버지 날마다 번창하는 우리 유치부가 될 수 있도록 영광 돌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럴 때 주님께서 함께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버지 지금도 믿지 않는 사람들 너무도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미약하여 아직 전도를 다하지 못하고 있으니 주님께서 함께하사 은혜 주셔서 우리에게 힘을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새벽에 주님께서 함께하사 주님 영광 주시고 우리 예배를 주님 함께 받아주시옵소서. 아버지 목사님 말씀하실 때 또 주님 우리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아버지 우리들의 앞으로 살아갈 때 주님께서 함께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영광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새벽에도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강건의 복, 또 영혼이 잘되는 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같이 나누실 말씀 창세기 17장 말씀입니다. 창세기 17장 1절에서 27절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99세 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나는 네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내가 내 언약을 너와 너 사이에 세워 너로 심히 번성케 하리라 하시니 내가 너와 내 언약을 세우니 너는 열국의 아비가 될지라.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나라들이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후손 사이에 세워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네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그런즉 너는 내 언약을 지키고 네 후손도 대대로 지키라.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너희는 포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영원한 언약의 표징이니라. 너희의 대대로 모든 남자는 집에서 난 자나 또는 너희 자손이 아니라 이방 사람에게서 돈으로 산 자를 막론하고 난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을 것이라. 너희 집에서 난 자든지 너희 돈으로 산 자든지 할례를 받아야 하리니 이에 내 언약이 너희 살에 있어 영원한 언약이 되려니와 할례를 받지 아니한 남자 곧 그 포피를 베지 아니한 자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니 그가 내 언약을 배반하였음이니라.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내 사래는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내게 아들을 낳아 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리라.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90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아니라 네 아내 사라가 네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이스마엘에 대하여는 내가 네 말을 들었나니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매우 크게 생육하고 번성하게 할지라. 그가 12두령을 낳으리니 내가 그를 큰 나라가 되게 하려니와 내 언약은 내가 내년 이 시기에 사라가 네게 낳을 이삭과 세우리라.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그를 떠나 올라가셨더라. 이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자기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날에 그 아들 이스마엘과 집에서 태어난 모든 자와 돈으로 산 모든 자 곧 아브라함의 집 사람 중 모든 남자를 데려다가 그 포피를 베었으니 아브라함이 그의 포피를 벤 때는 99세였고 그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의 포피를 벤 때는 13세였더라. 그날에 아브라함과 그 아들 이스마엘이 할례를 받았고 그 집의 모든 남자 곧 집에서 태어난 자와 돈으로 이방 사람에게서 사온 자가 다 그와 함께 할례를 받았더라. 아멘.
오늘 창세기 17장 말씀을 통해서 할례 언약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창세기 16장은 아브라함과 사래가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지 못하고 인간적인 방법을 시도하여 아들을 얻는 내용이 나옵니다. 사라의 여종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게 될 때 아브라함의 나이가 86세, 사래는 76세였습니다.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들어온 지 11년째 되었는데 자신의 인간적인 방법으로 하나님의 분명한 말씀을 저버렸습니다. 분명히 15장에 보면 자신이 데리고 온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을 하나님께 추천했을 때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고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래를 통해서 날 자를 의미하는 것이죠. 하나님에 대한 약속을 아브라함은 신뢰하지 못하고 인간적인 방법으로 사래가 아닌 하갈을 통해서 자녀를 얻으려고 그렇게 하였고, 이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가 아닙니다. 이 일로 말미암아 창세기 17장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보면 그의 나이 99세 때 하나님께서 다시 찾아옵니다. 이스마엘을 낳을 때가 바로 86세였고 하나님께서 그를 다시 찾아올 때 오늘 본문에 보면 이스마엘의 나이가 13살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그가 약속하신 바 그리고 언약을 맺은 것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침묵을 깨시고 전격적으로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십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창세기 17장 1절 중반절에 보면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처음으로 자신이 어떤 분이신지 아브라함에게 칭호를 통하여서 이야기하고 있죠. 전능하신 하나님, 엘샤다이라고 구체적으로 소개합니다. 이 명칭은 하나님께서 자연 법칙을 초월하셔서 자신의 약속을 성취시키는 무한한 능력을 소유하신 하나님이심을 강조하는 호칭이 바로 엘샤다이, 전능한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한 위기 가운데 있거나 또 고통 중에 있는 하나님의 사람에게 전능한 하나님이라는 이름으로 다가가셨습니다. 아브라함의 손자인 야곱이 창세기 35장에 보면 다시금 베델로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 하나님께서 자신을 나타낼 때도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라고 자신을 소개했습니다.
출애굽기 6장 모세에게도 바로 바로 앞에 이제 서야 되는 그에게 내가 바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나타나 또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은 당신이 바로 전능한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또 모세에게도 알려주었습니다. 이와 같이 당신의 백성들을 구원하는 그 일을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특별한 위기나 고통 중에 있는 하나님의 사람에게 찾아가셔서 당신을 나타내실 때 내가 바로 엘샤다이 전능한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비록 오늘 본문의 아브라함도 하나님의 약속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함으로 자신의 인간적인 방법으로 하나님의 약속과 역사를 지연시키는 그러한 과오를 범했지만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포기하지 아니하고 먼저 그에게 다가오시는 그러한 내용을 오늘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능한 하나님으로 자신을 소개하면서 아브라함에게 요구한 바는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라고 말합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다시는 아브라함이 자신의 인간적인 생각과 판단과 세상적인 기준으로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전능하신 하나님만을 믿고 따를 것을 요구하십니다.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라는 이 문장의 원어로는 내 앞에서 걸어가라, 내 얼굴 앞에서, 내 눈앞에서 행하라 라는 뜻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교회에서 강조하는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행하라는 신앙과 같은 것이죠. 늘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보시는 생활을 하는 것이 신앙생활에 있어서 너무나 중요하다는 사실을 바로 아브라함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잠언 3장 1절에서 7절 말씀에 보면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인자와 진리가 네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말씀합니다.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라고 말씀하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자신을 경외하고 또한 하나님을 따를 것을 요구합니다. 악에서부터 떠나고 온전히 자신의 명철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기를 하나님께서 바로 아브라함에게 요구하는 것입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반응합니다. 3절 말씀에 보면 그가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엎드렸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과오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해드렸던 자신의 그러한 13년간의 그러한 모습들, 자신의 죄를 고백하면서 하나님 앞에 사죄하는 모습을 표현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그가 엎드리는 자신의 모습입니다. 저는 이 모습을 통하여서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신을 낮추고 자복하는 그러한 회개가 수반되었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먼저는 아브라함과 할례 언약을 맺으시면서 먼저 그의 이름을 바꾸어 주십니다. 아브람이라는 뜻은 뛰어난 아버지, 높은 아버지라는 그러한 이름의 뜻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브람을 아브라함으로 바꾸어 주시죠. 이것은 바로 열국의 아버지, 영어로 이 열국을 multitude라고 하는데요. 다수, 수많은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의 뛰어난 사람, 뛰어난 아버지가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많은 수많은 사람들의 아버지가 되게 하겠다, 열국의 아버지가 되게 하겠다라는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하나님께서 그의 이름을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으로 바꿔주십니다. 그리고 사래의 이름도 바꿔주시죠. 사래는 나의 공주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사라, 이것도 열국의 공주라는 그러한 이름, 우리 개역 한글 또 개역 개정에서는 이 의미를 열국의 어머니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 아브라함과 사래가 어느 한 사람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하여서 수많은 열국, 열방, 수많은 사람들, 그들의 아버지가 되고 어머니가 되게 하겠다라는 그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의 이름을 바꾸어 주십니다. 이러한 역사가 바꾸어진 시점이 바로 하나님께서 전격적으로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셔서 할례 언약을 세우는 바로 그 시점이라는 사실을 주목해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할례 언약은 하나님이 이제는 아브라함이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요, 그들의 자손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는 의미로 대대로 이제 남자가 너에게서부터 출생하거나 또 너와 함께하는 그 남자들은 8일째가 되는 날에는 남자의 생식기의 포피를 잘라서 행하라는 의식입니다. 바로 정결 의식이기도 하죠. 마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난 다음에 세례를 받을 때 과거에 우리 자신의 그러한 연약함, 특별히 죄성 아래서 죄인으로서의 살았던 우리 자신은 그 물속에 들어가서 죽게 되고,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물에서 나올 때는 주님의 부활과 주님의 그 능력 가운데서 내가 새 사람을 입는다라는 의미와 할례의 의미도 저는 동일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늘 하나님 앞에서 정결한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께 속한 사람, 하나님께 선택받은 사람, 그리고 하나님께서 특별히 택해 주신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그 인식이 할례 의식과 또 할례의 언약 안에 있는 것이죠. 남자가 태어난 지 7일까지 아직 정하지 못한 것으로 율법에는 여기고 바로 이제 7일 지난 다음에 정결례를 하나님 앞에 행합니다. 바로 할례가 바로 7일이 지나고 8일째 행하는 데는 의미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할례를 통하여서 자신에게 그 몸에 이 칼을 대었고 상처를 내었기 때문에 그가 이제 매일매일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언약을 베푼 그러한 내가 당사자로서 하나님의 자손이다라는 그러한 의미를 날마다 새기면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 시기와 맞물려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사래의 이름을 바꾸어 주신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할례를 통하여서 언약하시면서 친히 21절 말씀에 내가 내년 이 시기에 사라가 네게 낳을 이삭과 세우리라 라고 말씀하면서 이제는 내년 이 시기에 너에게 있어서 사라를 통하여서 바로 아들 이삭을 낳게 해주겠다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약속하시고 그리고 올라가셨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창세기 17장을 통하여서 바로 할례의 영적인 의미를 우리가 늘 붙잡고 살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할례의 영적인 의미가 참으로 중요하죠. 더 이상 인간적인 방법과 세상 지혜로 살지 않고 늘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게 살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산다라는 그 의미가 새겨져 있습니다. 할례는 또한 하나님의 자녀라는 분명한 표식이죠. 하나님의 자녀로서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겠다라는 그러한 의미가 바로 그 자신의 몸을 통하여서 늘 확인하면서 살아가는 일종의 표식입니다. 성경은 할례를 몸에 새기지 말고 마음에 새기라라고 선지자들 통하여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누차 강조했습니다. 후대에, 아브라함의 후대에 그들이 정말 할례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겉 모양은 하나님 백성처럼 보이지만 그들의 삶의 내용이 그것과 상관없는 것 같아서 계속해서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영적인 의미, 근원적인 의미를 잊지 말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의미 가운데서 너희는 할례를 몸에 새기지 말고 마음에 새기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주셨는데 우리가 영적으로 늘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며 우리가 더 이상 우리 육체를 따라서 세상의 어떠한 기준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주님의 종임을 우리가 날마다 인식하면서 우리가 비록 몸의 할례를 세우지 않았지만 늘 하나님과 영적인 관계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선택받고 또 하나님의 참된 영적인 백성인 것을 깨닫고 날마다 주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적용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마음의 할례받은 언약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고 우리도 열방을 축복하는 영적 아버지와 어머니와 같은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합시다. 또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 로뎀나무 교회 온 성도들이 또한 주님께 선택받은 백성으로서 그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내일은 주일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함께 같이 주일 예배를 사모하고 주님 앞에 나와 하나님께 예배로 영광 돌리고 또 성도들의 아름다운 교제를 통하여서 우리가 서로를 더욱더 세워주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있을 수 있도록 내일 주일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특별히 몸이 불편하고 연약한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가 함께 같이 후원하고 기도해 드리는 협력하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그리고 대한민국의 혼란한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안정을 주시고 속히 이 땅이 정말 진리 안에서 세워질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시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